러브버그 따위는 로키산 메뚜기에게 장난인 이유. 최근 러브버그가 대확산, 서울은 사실상 점령당한 상태야. 하지만 러브버그 따윈 장난 수준으로 보이는 어마어마한 곤충떼가 미국에 있었던 거 알아? 1870년대에 미국을 덮친 건 로키산 메뚜기였어. 한 무리의 규모가 무려 한국 면적의 5배. 그 안에 있던 개체 수는 12조 마리. 이 메뚜기 떼들은 농작물만 파괴한 게 아니라 사람이 입고 있던 옷까지 몽땅 먹어치웠고 기차 선로에 쌓여서 열차가 멈췄다는 기록도 있어. 피해 규모만 당시 GDP의 4%가 날아갔다고. 당시 미국 사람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던지 메뚜기를 갈아버리는 대형 기계를 만들고 심지어 메뚜기 포획 의무법까지 제정했어. 그야말로 곤충과의 전쟁이었지. 그런데 이 엄청난 메뚜기 떼는 기묘하게도 10년도 안 돼 전멸해.
What?
이유는 무리를 이끌던 선두 메뚜기들이 풍요로운 동쪽이 아닌 혹한의 로키 산맥으로 잘못 방향을 튼 거였지. 지금도 이곳엔 메뚜기 사체로 쌓인 지층이 남아있다고. 만약 그때 방향을 제대로 잡았더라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귀여운 러브버그가 아니라 세계를 점령한 메뚜기 떼였을지도.